혹시 공간 효율을 높이고 싶으신가요? 빅트랙 FHD IPS 휴대용 모니터는 듀얼 모니터의 필요성을 느끼는 모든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십육 점 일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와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FHD 해상도의 IPS 패널을 자랑하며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특히 USB-C 단자 하나로 전원과 영상이 동시에 전송되어 번거로운 케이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일 킬로그램 미만으로 가벼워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으며 기본 제공되는 거치대 겸용 케이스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이 선명하고 시야각이 넓어서 어느 위치에서 봐도 색이 변하지 않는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가 쉬워 전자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사무용은 물론 아이들의 공부나 드라마, 유튜브 시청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